It's high noon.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일, 어, 이월 십일, 어, 월요일 조교방송 라이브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과천 새벽조교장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음, 날씨는 많이 풀렸습니다. 아, 금요일까지는 상당히 추웠는데 토요일까지도 꽤 추웠고 어제도, 어제도 뭐 좋은 날씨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금년 겨울에 눈이 안 오니까 아, 농사가 약간 걱정되기는 합니다. 음. 그리고 약간의 그 미세먼지인지 황산지는 모르겠습니다. 좀 뿌엽니다. 날씨가 지금 현재 날씨가요. 지금 아홉 시가 다 돼가는데 에, 마무리 훈련을 지금 몇 마리 남았고 계속해서 훈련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coughs> 어, 어, 이번 주에 에, 신문사, 신문사 대상경주가 별정으로 하나 있고요. 암말 한정경주죠. 어, 그 다음에 국산 일 등급이, 국산 일 등급이 천사백이 하나 있습니다. 아, 일 등급 토요일날 하나가 있고요. 어, 이 경주에 대해서 일 군하고 이 군은 어, 지난주도 나름대로 성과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미리 제가 화요일날, 수요일날 연속 일 군, 이 군 나눠서 했지 않습니까? 어, 나중에 내일 방송을 하면서 내일 모레 계속 방송하면서 하나하나 풀어가도록 하겠고, 오늘은 간단하게, 그리고 오늘 삼십삼 조라든 삼십사 조, 어, 이 몇 개 마방에서 저게 checking number가 잘못 달고 나오는 마필이 있었어요. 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체크를 하지 못했어요. 어, 못했기 때문에, 어, 오늘은 간단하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어, 약간 좀 날씨가 부합니다. 현재 날씨가요. 음, 그리고 이제 화면은 안 나타납니다만은, 화면은 안 나타납니다만은 <coughs> 좀 흐릿, 흐릿해요. 지금 좀 약간 어둡습니다. 이 경마장 이 안쪽에서 보면은요. 음. 잠시만 지금 훈련이 진행 중이고 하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그리고 혹시 중간에 이 방송이, 어, 뭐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제가 지난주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못했는데 과천에서 끊기면은, 어, 끊, 방송이 혹시 조교 방송 듣다 끊, 라이브 방송이 끊기면은 저녁에 다시 할게요. 어, 이게 이거 와이파이 제 장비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어, 와이파이가, 어, 와이파이가 조금 이상해요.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몇 마리만 언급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성적에 대해서는 어, 내일 방송하면서, 어, 내일 일 군, 이 군 방송하면서, 어, 내일은 일 군을 먼저 할 거예요. 내일 아침 방송으로 가급적 할 겁니다. 그래서 일 군을, 왜냐하면 대상경주 수요일 날 하고, 어, 이번 주 대상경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일 군 대상경주 이번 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이번, 그래서, 어, 지난주 복귀 제 성적에 대해서는 간, 여기 생략하고, 오늘은 생략하고 내일 말씀드릴게요. 내일 방송에서요. 오늘은 조교 방송만 간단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마필은 설명하지 않을 거예요. 조금 몇 마리가 헷갈리는 마필도 있고, 어, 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그 저기 checking number가 조금 이상한 마필들이 몇 마리 오늘 추천해서 약간 저도 헷갈립니다. 헷갈리는 거 확인하고 제가 방송을 해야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여담입니다만은, 예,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약간 잡히기는 잡혔다고 안정적으로 받쳤다 하는데, 어, 저도 이 마스크 위에 <laughs> 의사 선생님 그러더라고. 마스크 위에 저는 약 답답하니까 이렇게만 하거든요. 근데 여기 마스크 위에 여기 있어요. 잘 보시면요. 예. 이걸 이렇게 코에까지, 코에까지 이렇게 덮어야 된다고 효과가 있지, 이거 안 덮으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효과가 의미가 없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혹시 마스크 쓰신 분들은 외출할 때 마스크 쓰신 분들은 이렇게 위에 거 오픈해서, 이렇게 오픈해서 코에까지 이렇게 덮은 게 이게 정상이다. 이래 효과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저는 이제 방송이 답답하니까 지금 이거 벗고, 어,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 멋진 남녀 반갑습니다. 음, 이 조의 대천보우, 뭐 지난주 성적은 그냥 그 생략하고 순수 조교 방송으로서 그냥 드라이하게, 예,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조의 대, 어, 대천보우, 어, 힘있는 탄력을 오늘 보여줬습니다. 어, 마지막 앞바퀴까지요. 어, 삼 조의 세라칸 역시 지난번보다 조금 빠릿해진 모습입니다. 세라칸. 사 조의, 사 조 오늘 상당히 뭐 이것저것 앞, 어, 방금 오십삼 조 프라이드가 어, 파워 프라이드가 지나갔는데 뭐 썩 그렇게 <coughs> 뭐 느낌은 뭐, 뭐 빠릿한 맛이라는 이런 거 없네요. 음. 사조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박윤규 선생님 직구성 마필이 그 좋은 마필이 없잖아요. 근데 뭐 지난번 바닥을 쓸어놨던, 어, 계속해서 좀 바닥만 쓸고 있는 어, 베티나 이게 똥말 같은데, 어, 베티나도 아무튼 지난번 바닥을 쓴 걸로 기억이 됩니다만 아무튼 조금 낮은 것 같아요. 어, 힘은 파워감은 좀 붙었고 좀 스피드 맛이 조금 아쉬움이 좀 있는데요. 어, 어, 여타 마필들도 몇 마리 눈에 띄었습니다만은 어, 마무리 보고 제가 판단해서 여러분한테 멘트 하도록 하겠고요. 음, 오조의 잠깐만요. 오십사 조 키피투 가이가 어, 힘은 있어 보이는데 약간 날카로운 맛이 없네. 좀 아쉽네요. 좀 끝까지 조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조의 음, 티즈 블랙, 오조의 티즈 블랙이 좀, 조금 빠릿해진 모습이고요. 어, 육군 마필이죠. 그 육 조도, 어, 육 조도 오늘 그 조기 책태한 바가 좀 이상한 마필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이건 좀 판단하겠고, 육 조의 그 정문 프리, 정문 프린스, 이것도 어, 조금 빠릿해진 모습이고요. 육 조. 그 칠 조의 피엔에스 초이스, 어, 칠 조 피엔에스 초이스, 어, 이것이 지난번보다는 조금 힘있게, 예, 탄력이 붙었습니다. 그다음 팔 조의 피, 에, 돌아온 뽀빠이는 조금, 조금 낮은 것 같은데 좀 지켜봅시다. 아, 구 조, 그 다음에 십 조의 이스트, 이스트 킹덤, 이스트 킹덤. 음, 상태는 괜찮아 보입니다. 좀 늦지막히 나왔는데요. 예. 지난주에 그 십 조에 제가 조교방송에서 헤들매를 언급했습니다. 근데 하필 그 노래 강하게, 제가 더 강하게 노리는 마필이 같은 편성에 걸려가지고 출마 선택 하나 잘못했는데요. 이 씨발, 노리는 마필이 왜 조교방송에 언급했던 마필이 하, 같은 편성인데 하필이면 출전합니까? 아, 열받아 미치겠어요. 묵직합니다. 아직 정상킹덤도 아직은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십오 조 마필 지금. 음. 아, 하필이면 같은 편성에 걸려가지고 씨, 열받아 미쳐버리겠습니다. 음, 십사, 십일 조의 골드필드, 골드필드도 힘있는 탄력은 보여주었고요. 어, 십삼 조, 십삼 조의 디케이마루, 어, 디케이마루도 상태는 탄력은 있어 보였습니다. 어, 십사 조의 파크 브레이드, 파크 브레이드. 어, 지지난번에는 승부 경주로 잘 먹었고, 지난번은 아니, 아니어서 갖다 버렸고, 어, 여전히 훈련 강도는 약합니다만 이번엔 다시 안쪽 줄에서 어, 길고 강하게, 예, 조금 더 다시 나아진 모습. 다만 훈련 강도가 약하니까 십사 조 파크 브레이드 훈련 강도가 좀 약하니까, 아, 마무리 보고 판단해야 되겠습니다. 막판 뚝심은 있죠? 십팔 조 두 마리 같이 병합한 마필인데 내길의 축복, 내길의 축복, 어, 그 다음에 뭐, 롱가이, 예. 음, 롱가이 두 마리가 상태 자체는 괜찮아 보였습니다. 혹시 방송 끊기면은 그냥 스톱하고 저녁에 다시 방송할게요. 어. 제 장비가 문제, <laughs> 제 장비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와이파이가 몇 번을 제가 체크했는데 와이파이가 조금 문제가 있어요. 이 지역이 아홉 시 전후에서. 쭉 넘어가서 이십, 이십이 조의 라온브러드, 이십이 조의 라온브러드. 어, 이혁 기수가 바닥을 쓴 걸로 기억이 되는데요. 제가 기억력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아무튼 너무 유명한 기수가 바닥을 쓸어놨으니까, 어, 아무튼 어찌됐든 그거 떠나서, 어, 상태는 조금 세 마리 나와서 떼거지로, 어, 병합 아닌 병합을 했는데, 아무튼 지난번보다는 좀 빠릿해진 모습입니다. 음. 또 이혁 기수가 또 바닥을 쓸, 쓸어놨잖아요. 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기수가 마필 기승한 마필은요, 우리 천재 기수 다음으로 무지하게 신경 씁니다. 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 이십오 조 인기 마필이죠. 이번 주가 이 등급이 이천 미터 별정으로 열리는데, 허시대보 뭐 여전히 마음에는 안 드는데 짧고 강하게, 짧고 강하게 안쪽에서 그냥 무난하다. 아, 능력가 봅시다. 음, 이십팔 조 글로벌 널키, 글로벌 널키가 상태는 괜찮아 보입니다. 이십팔 조 글로벌 널키. 예, 어, 김진백님, 예, 고맙습니다. 처음 본 아이디 같은데요. <laughs> 음, 그 다음에 어, 삼십이 조 리커버리 탑. 잠시만요. 큐피티 스카이 별로 부, 부드러운 맛도 없고 샤프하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삼십이 조 어, 크레모리 마방, 어, 리커버리 탑. 음, 파워감이 있어요. 탄력도 있었고요. 조금 나아졌습니다. 조교하다가 이렇게 방송 진행하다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마무리 훈련 중이니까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십오 조 서울탱크. 날카로운 맛이 전혀 없어요. 탄력만, 탄력만 있을 뿐이지. 삼십칠 조의 사인 뮤직, 사인 뮤직. 그 다음에 느지막이 남았는데 킹즈 워리어. 어. 아, 그냥 상태 자체는 괜찮아 보입니다. 어, 사인 뮤직 같은 경우는 맞은편에서 조금 어, 아쉬움이 좀 있었지만 어찌됐든 간에 어, 상태 자체는 괜찮아 보였고요.
음, 실버 울프에 대해서는 제가, 어, 내일은 일 군, 이 군, 내일, 내일은 월요일날 방송 가급적이 이 방송이 안 끊기면 <laughs> 지금 아침 방송이잖아요. 어, 뭐 저, 새벽은 아니고 아침 방송이기 때문에 이 방송이 라이, 조교 방송 끝까지 안 끊기면은 제가 내일 아침에 아침 방송으로서 일 군, 이 군 한꺼번에 하고, 수요일 날은 제가 조교, 수요일 날은 대상경주를 중점적으로, 대상경주와 부산 일 군을 중점적으로 예비, 예, 미리 보기 코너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난주 미리 일 군, 이 군 여러분한테 도움이 전체적으로 완벽하진 않았어도 전체적으로 도움이 됐다고 판단합니다. 잠시만요. 주말에 이십구 조 나왔는데 둘 다 썩 그렇게 그냥 무난하고 가야 되는데, 지난번 가능성 있는 보였던 마필들 두 마리인데, 음, 음, 뭐 실버 울프는 조금 낮았는데 아무튼 그, 그 방송은 대상경주는 제가 수요일날 따로따로 방송할게요. 음. 그 다음에 오십에 십삼, 삼청시살, 그냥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이 조 프로 함성이 파워감은 붙었습니다. 오늘 조기 체킹 넘버가 평소보다, 평소에는 뭐 한두 마리 정도 했는데 오늘은 조금 제가 생각할 때는 아직 체크를 아직 정확하게 못했습니다만은 이상한 마필들이 많아요. 십팔 점 위닝 브레이드인데 묵직하네요, 걸음이. 네. 사십오 조 원더프레이어. 음, 이게 상위호 마필 그 뒤에서 한 이십 미터 후방에서 따라가는데 상태는 괜찮아 보입니다. 사십오 조 원더프레이.
사십팔 조 어, 블루키톤 어, 어, 강하고 길게 깔끔하게 한 바퀴 돌렸는데 힘은 파워감은 붙었습니다. 오십이 조 머니챔프, 오십이 조 머니챔프 힘있게 힘있게 강하고 길게 한 바퀴 돌렸는데 힘있게 돌렸는데 조금 아쉬움이 약간의 약간의 그 언밸런스가 있어요. 힘은 있어 보이더라고요. 오십이 조 한 마리 더 퀸 라이언도 상태는 괜찮아 보였고, 어, 천지스톰은 늦지막히 나왔는데 나중에 제가 일 군, 일 군 때 말씀드릴게요. 이번 주 일 군이 천사백 토요일날 열립니다. 다음에 오십사 조 가볍게 <laughs> 돌렸는데 으뜸 이루리 강한 조견 아닌데 에, 구보, 구보 강한 조견 아닌데 강구보성으로 길게 갔는데, 아, 길게는 안 갔네요. 어, 갔는데 어, 빠릿한 모습입니다. 으뜸 이루리. 근데 오십사 조가 오늘 뭐 훈련은 열심히는 시켜요. 열심히는 시키는데 눈에 확 띄는 마필은 아직은 없어요. 오십사 조 에드, 에드 디바도 조금 파워감은 있는데 아무튼 지켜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전체적으로, 어, 전체적으로 어, 뭐랄까요. 열심히 훈련시켰기 때문에 지금 사 조하고 어, 이렇게 전체적인 맥락을 봐야 되거든요. 어, 과천의 박윤규 선생님의 사 조, 오십사 조 어, 이런 마필들이 이런 집구석들이 뭔가 작품을 뭔가 하나 만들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전체적인 맥락도 봐야 되는 거니까 아직까지는 월요일까지, 주말 월요일까지는 눈에 확 띄는 마필은 없었지만 어, 그런 패턴을, 흐름을 정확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맥락으로요. 아직 지금 방송 진행 중인데 제가 체크했던 마필 많지는 않지만은 몇 마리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음, 나머지 언급 안 한 마필 제가 checking number 이렇게 삼십삼 조, 삼십사 조 이렇게 또 몇몇 마방이 있어요. 제가 잘못 본 것인지 약간 날씨가 흐릿합니다. 이게 뭐, 이게 미세먼지인지 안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그래서 음, 요거 체크하고 제가 월요일날, 수요일날, 아, 월요일날, 화요일날, 수요일까지 음, 보면서 여러분한테, 예, 지난주도 미리 일 군, 이 군에서 조금, 어, 여러분한테 전체적으로는, 어, 도움이 되겠다고 저는 판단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일 군, 이 군을 지난주 여러분들 이 군도 해달라 해서 이 군도 해드렸지 않습니까? 어. <coughs> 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음, 제가 언급, 언급하려고 했던 마필 또 빠진 게 있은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십 조의 히든삭스도 상태는 괜찮아 보입니다. 발놀림 자체는 히든삭스도. 음. 아, 지난주 십 조 이. 예, 같은 편성이 하필 그게 그 걸려가지고 그냥 충마 선택을 잘못해가지고 후착길이. 근데 그 경주가 헤들매가 엄청 팔렸어요. 엄청 팔렸고 인기 일 위 마필 이혁기수 안장이 인기 일 위 마필하고 인기 이, 삼 위권 마필하고 인기 삼 위권 마필이 인기 일, 일, 육권이 복심 기준으로 안 팔린 거예요. 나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아마 헤들매 뛰는 거 경주 봐세요. 이혁기수가 인기 일 위였거든요. 나 없다고 써져 있는 것 같아요. 안 팔렸어요. 헤, 헤들매를 기준으로. 원어 페이지. 예. 별로 그냥 무난합니다. 음, 십 조 마필. 네, 그건 나중에 내일 아침 방송에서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냥 드라이하게 조교 방송 위주로만 간략하게 진행하겠고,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나누어서 부산 일 군, 과천 일, 이 군, 대상경주 이렇게 나눠서 또 여기 오늘 못 당한 이야기 조교 방송에서 미처 체크 좀 애매한 마필들 제가 언급 안 했거든요. 아예 한 열 마리 정도는요. 어, 그냥 그런 것은 제가 화요일 날 아침 방송, 수요일 날 아침 방송에서 어, 아니, 수요일 날은 저녁 방송이 될 수도 있겠네요. 출마 패턴이니까요. 어, 그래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드라이하게 몇 마리만 어, 과천별 새벽 조교장에서 어, 눈에 띄었던 마필 위주로 어, 간단하게 진행했습니다. 음. 아직까지 조금 어, 어, 크로바, 어, 코로나 그 바이러스가 아직까지 조금 잠정돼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뭐 이렇게 어, 사망자라든지 심한 부상 이렇게 심각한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어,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모르니까 어, 지금은 잡혔습니다, 어느 정도. 어, 중국도 약간은 잡혔다 하고 안정기에 더 이렇게 사망, 중국은 사망자가 있고 막 그런 난리인 것 같은데, 음, 조금 이렇게 접어들었는 것 같아요, 조금은요. 하... 그래서 이것으로 간단하게 오늘은 어, 지난주 것 어, 복귀, 간단하게 복귀하고 제 성적하고는 월요일날 내일, 아, 화요일날 내일 아침 방송에서 어, 일 군, 이 군, 어, 수요일날은 음, 저녁 방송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수요일날은 어, 대상경주와 부산 일 군을 위주로, 어, 부산 일 군하고 과천 대상경주 동아일보 대상경주 위주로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드라이하게 <laughs> 조교 방송만 간단하게 진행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감기도 조심하고 어, 겨울의 끝자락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건강, 감기 조심하고 어, 바이러스도 조심하면서 어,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월 십일 월요일 조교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